아름다운 자연과 주거 공간이 조화로운 서울 동북부에 위치한 힐링 도시 노원구. 노원구는 55만 구민들이 구를 상징하는 산철쭉처럼 정열적이고 산비둘기처럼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 명품 지방자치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방자치란 우리가 사는 지역의 살림을 주민들 스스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국회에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있듯 노원구에도 주민들을 대신해 일하는 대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각 지역에서는 4년마다 치러지는 직접 선거를 통해 지역 살림을 맡아 일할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이 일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지방의회 의원을 뽑습니다. 주민들은 이렇게 선출된 대표를 통해 민원이나 청원, 주민투표 등의 방법으로 정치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방자치를 주민의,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정치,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한답니다. 우리나라는 1949년 최초로 지방자치법이 제정되면서 지방자치제도가 도입됐는데요. 1961년 정치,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지방자치는 해산되고 맙니다. 하지만 1991년 4월 지방자치제도가 부활하면서 노원구 의회도 20개 선거구에서 35명의 구의원을 선출, 제1대 노원구 의회를 개원했습니다. 그리고 제2대, 3대, 4대, 5대, 6대, 7대를 거쳐 2018년 7월 21명의 구의원으로 이뤄진 제8대 노원구 의회가 구성됐죠. 그렇다면 올바른 지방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구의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먼저 의회는 주민대표기관으로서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 지역의 중요한 일을 함께 고민하고 결정해야 해요. 예를 들어 지역에 작은 도서관을 짓는다던가 버스 노선을 늘리고 직장맘을 위한 돌봄 서비스를 확대하는 일 등이 의회를 통해 실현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의회는 그 지역의 법이라고 할 수 있는 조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조례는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질까요? 먼저 구청장이나 구의회에서 조례 안건을 제시하면 구의원들이 안건을 면밀히 검토해 본회의를 거칩니다. 그리고 5일 안에 구청장에게 전달되면 20일 이내에 구청장이 조례를 알리고 효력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멸종위기 표범 장지뱀 등 야생생물 보호 및 생물 다양성 증진을 위한 조례는 2016년 100대 좋은 조례로 선정됐고요.
최근엔 노원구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서울시 노원구 자연체험시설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이 발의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지역의 살림을 꾸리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겠죠? 이때 쓰이는 게 바로 세금입니다. 그리고 이 세금이 올바르게 쓰이도록 하는 것도 구의회의 중요한 역할인데요. 먼저 행정기관에서 돈을 어떤 이유로 어떻게 쓰겠다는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합니다. 그러면 노원구 의회의 상임위원회에선 예비심사와 종합심사를 통해 예산안이 타당한지 꼼꼼하게 살피죠. 그 후 본회의를 거쳐 예산안을 확정합니다. 또 이미 쓰인 돈에 대해선 합리적으로 잘 사용했는지를 따지는 결산안 처리 과정도 거쳐야 하는데요. 이 또한 구의회의 역할입니다. 이 밖에도 구의회는 구에서 추진하는 일들이 계획에 맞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도 합니다. 이렇게 구의회의 세심하고 까다로운 심사가 있는 한 주민들의 소중한 세금이 허투루 쓰이는 일은 없겠죠? 그렇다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위해 주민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통 문제, 육아 문제, 소음 등의 불만 사항이나 우리 동네를 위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청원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청원서는 소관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고 본회의 의결을 통해 채택 여부를 결정짓게 돼요. 우리나라 헌법 제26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기관에 문서로 청원할 권리를 가진다. 우리 모두 잊지 말아야겠죠? 구민이 진정한 지역사회의 주인이 되는 생활터전을 만들기 위해 제8대 노원구의회 21명의 구의원들은 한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노원구 의회를 대표하고 감독하는 이경철 의장과 이한국 부의장을 필두로 4개의 상임위원회를 통해 복잡하고 전문적인 지방행정을 처리하는 21명의 의원들이 노원구민을 위한 일꾼입니다. 먼저 김준성 위원장을 비롯한 7명의 운영위원회 위원들은 의회 운영 및 의회 사무국에 관한 일을 돌보고요. 이칠근 위원장을 포함한 7명의 행정재경위원들은 감사 담당관, 행정지원국, 기획재정국, 노원구 서비스공단의 소관 업무를 맡아 구민들의 눈과 귀가 되어줍니다.
또 강금희 위원장을 비롯한 6명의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은 교육복지국과 보건소 소관 업무를 맡아 처리하고 있죠. 그리고 도시환경위원회에서는 주연숙 위원장을 포함 7명의 위원들이 도시계획국, 교통환경국의 소관 업무에 대한 안건을 심사하고 예산 및 결산, 행정사무감사 및 청원 등을 담당합니다. 이렇게 주민을 위해 땀 흘리는 제8대 노원구의회는 55만 구민들을 위해 약속합니다.
존경하는 노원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원구의회 이경철 의장입니다. 오늘 저희 노원구의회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뜨겁게 환영합니다. 제8대 노원구의회는 집행부를 향해서는 따지는 의회, 지역 주민을 향해서는 열린 의회를 지향하여 늘 지역 주민 곁에 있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 지방자치를 실현하고 행복하고 비전 있는 구민의 삶을 위해 제8대 노원구의회가 뜁니다. 구민 중심의 열린 의회, 현장 중심의 생활의회, 정책 중심의 책임의회, 구민과 소통하는 의회, 노원구의회가 있습니다.